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일 한국뉴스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일 아침 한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 주제는 박근혜 대통령의 옷이었다. 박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회 상정이 오늘 내일 하던 무렵이었다. 앵커가 기자에게 박 대통령이 취임 후 사 년 동안 구입한 옷이 몇 벌쯤이냐고 물었다. 기자는 삼백칠십 벌이라고 답했다. 취임 첫 해인 이천십삼 년 산 옷이 백이십이 벌이라는 보도와 예순일곱 벌이라는 보도가 있었다. 그 평균인 아흔네 벌로 보면 된다고 했다. 일 년 아흔네 벌씩 사 년을 곱하면 삼백칠십 벌이라는 거다. 앵커가 옷값 총액은 얼마 정도냐고 물었다. 기자는 박 대통령이 옷을 산 강남 의상실 주변 여성 정장이 최저 사십오만 원에서 삼백만 원이다. 한 벌 평균 이백만 원으로 잡고 삼백칠십 벌이면 사 년 동안의 의상비가 칠억 사천만 원이라고 했다. 오차가 두 배나 나는 보도를 평균 내고 거기다 지레짐작으로 두 번 곱셈을 해서 칠억 사천만 원이라는 구체적 수치를 뽑아냈다. 단순 무식한 계산법을 당당하게 들이대는 과감성에 혀를 내두르게 된다. 이 방송이 끝난 지 몇 시간 만에 민주당 대변인실은 박근혜 대통령의 옷값 칠억 사천만 원, 뇌물인지 예산인지 밝히라는 논평을 내놨다. 이후 칠억 사천만 원은 박근혜 대통령을 공격하는 공인 수치로 자리 잡았다. 박 대통령 옷값 시비는 단골 의상실 씨씨티비 영상에서 비롯됐다. 최순실 씨가 박 대통령 의상 대금을 오만 원권으로 계산하는 장면이었다. 야당 사람들은 최소한 수십만 원을 현금으로 거래했다면 뇌물이 아니냐고 따졌다. 그때와 비슷한 장면들이 요즘 평행 이론처럼 전개되고 있다. 주인공만 박근혜에서 김정숙으로 교체됐다. 네티즌 수사대는 김 여사가 공식 행사에서 새로 선보였던 의상 백칠십팔 벌을 찾아냈다. 박근혜 옷값 계산법을 빌리면 한 벌당 이백만 원씩 삼억 육천만 원이다. 김 여사가 중요 무형문화재 장인에게 한복을 칠백만 원어치 구입한 후 동행한 보좌관이 오만 원권으로 지불했다는 증언도 나왔다. 그 보좌관은 육 년 전 박 대통령의 옷값이 뇌물인지 예산인지 밝히라고 다그쳤던 민주당 부대변인 출신이다. 청와대 대변인은 옷값을 현금으로 낸 게 무엇이 문제인가? 장인에 대한 예우라고 했다. 거액을 현금으로 받아서 좋은 점은 매출 규모 은폐밖에 없다. 대통령 부인의 검은돈 의혹을 덮으려고 국보급 장인을 탈세 용의자로 간주한 셈이다. 이낙연 민주당 전 대표는 김정숙 여사 옷값 논란에 대해 대통령 배우자의 공적 역할에 대한 이해 부족을 드러내는 민망할 만큼의 저급한 정치라고 했다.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 부인의 의복이 국격을 좌우한다는 뜻일 것이다. 김 여사의 활발한 외부 활동은 익히 알려져 있다. 김 여사는 이 년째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해외 순방 스물여덟 차례에 마흔다섯 개국을 들렀다. 역대 대통령 부인 중 횟수로는 이명박 대통령 부인 김윤옥 여사와 공동 일 위, 방문국 숫자로는 단독 일 위라고 한다.
김 여사는 좀처럼 시간 내서 가보기 힘든 해외 관광 명소를 대부분 섭렵했다. 청와대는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방문국의 요청 때문이라고 주석을 달았다. 실제 사정은 달랐다는 뒷말이 나온다. 김 여사가 대통령 없이 인도를 단독 방문해서 찍은 타지마할 기념사진도 공개됐다. 대통령 부인의 명승지 탐방이 국위 선양의 보탬이 됐다 한들 대통령 본인의 외교 활동에는 미치지 못할 것이다. 민주당이 박근혜 대통령 옷값을 시비하는 논평을 냈을 때 당 내부에서 민망할 만큼 저급한 정치라고 자제시켰다는 말은 들어본 기억조차 없다. 육 년 전 탄핵 촛불이 타오를 때 한편으론 섬뜩하면서도 우리 정치가 좀 더 맑아질 거라는 기대도 있었다. 야당은 대통령의 패션과 헤어스타일까지 난도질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들이 집권하면 오 년 동안 이슬만 먹고 살겠구나 싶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도 자신들이 손가락질했던 그 모습 그대로였다. 자신들의 권력은 영원하리라고 착각했던 것인지, 검찰 개혁으로 자신들의 치부는 은폐할 자신이 있었던 것인지는 모를 일이다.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게 동서고금을 관통하는 인간관계 황금률이다. 남을 손가락질하면 너도 똑같이 손가락질 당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문 정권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 쐈던 화살이 육 년 만에 김정숙 여사를 향해 날아오고 있다. 또 오 년 후에는 윤석열 차기 대통령의 배우자가 과녁이 될 것이다. 권력이 피고 질 때마다 어김없이 반복돼온 법칙이다. 이인영 통일부 장관의 기자간담회는 문재인 정부의 대북 인식이 얼마나 비현실적인지 재확인한 자리였다. 이 장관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해 일각에서 총체적 실패로 단정하는 것은 정당하지도 합당하지도 않다며 계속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고 과정이라고 했다. 또 한반도 정세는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전쟁위기와 군사적 긴장은 보다 완화됐다고 자평했다. 우선 이 장관이 무슨 근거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실패하지 않았다고 자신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십칠 년 칠월 발표한 베를린 구상에 기초한 것으로 남북한 사이의 적대적 긴장과 전쟁 위협을 없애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인 평화를 정착하는 것이 목표다. 그런데 북한은 한국의 대선이 있는 올해만 모두 열두 차례 무력 도발을 자행했다. 그 결정판은 지난달 이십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였다. 북한의 아이씨비엠 도발이 사 년 사 개월 만이었으니 문 정권 초기의 핵 긴장 관계로 원점 회귀한 것이다. 이런데도 한반도 정세가 안정 관리되고 전쟁위기 군사적 긴장도 완화됐다고 하니 어디 딴 나라 갔다 온 사람의 말을 듣는 것 같다. 장관의 생각이 이러하니 부처의 인식 또한 아마추어적이긴 매한가지다. 북한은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의 입을 통해 남한이 대결을 선택할 땐 핵무력으로 괴멸하겠다며 핵 겁박을 노골화하고 있다. 또 선제타격 가능성을 시사한 서욱 국방장관을 향해선 핵보유국에 대한 선제타격은 망상이다. 진짜 그야말로 미친놈의 객기라고 맹비난했다. 이런 상황에서 통일부가 내놓은 입장은 엄중하게 인식 중이라는 것이다. 핵공격과 군대 괴멸, 전멸이 거론되고 있는데 그저 잘 알겠다는 취지의 한가롭기 그지없는 외교적 수사를 갖다 붙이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통일부다.
현 정부의 대북 정책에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다. 김여정이 삶은 소 대가리라고 조롱해도 미사일을 펑펑 쏴대도 고구마처럼 침묵한 문 정부의 오 년 대북 굴종은 북의 핵개발 시간만 벌어준 안보 재앙의 시간이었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핵심 과정으로 종전선언에 매달린 것도 결국 북의 가짜 평화쇼에 놀아난 것으로 판명됐다. 이 장관은 새 정부에 대한 조언이라며 보수 정부에 대한 예상에서 벗어나 역발상으로 평화를 위해 정책을 펴달라고 했다. 핵 위협을 받는 나라의 장관이 이런 뚱딴지 같은 소리를 늘어놓고 있다. 술병 라벨의 촘촘한 규제 목록은 규제공화국 실상을 보여주기에 충분하다. 여덟 개 정부 부처가 제각각 행사하는 규제들을 살펴보면 주류 제조 판매 사업자가 아니더라도 숨이 막힐 지경이다. 더구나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산업통상자원부는 두 개씩 복수 규제를 가하고 있어 라벨에 표시된 것만 무려 열 개에 달한다. 식약처는 칼로리 표시를 의무화했고 환경부는 재활용 용이성 등급 표시 규정을 신설해 주류 규제 부처에 새로 이름을 올렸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반품 교환 사항을, 여성가족부는 청소년보호법 조항을 이 작은 라벨에 담으라고 요구한다. 행정기관도 아닌 국회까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표시 의무화를 검토 중이라니 공무원 완장질에는 끝이 없다는 업계의 하소연이 절로 나온다. 개별로 떼어놓고 보면 나름대로 명분이 없지 않지만 겹겹의 제한 감시 감독 징계를 묶어놓으면 괴물이 되고 마는 것이 행정규제다. 더 큰 부담은 규제 목록이 수시로 변한다는 점이다. 이 부처 저 기관이 경쟁적으로 내놓은 규제 내용을 라벨에 바로 표시해야 하는데 이게 기업엔 모두 추가 비용이다. 라벨을 새로 만드는데 매년 수십억 원의 추가 비용이 든다. 캔맥주는 외국 본사와 연락하며 용기 자체를 바꿔야 한다. 술병 라벨은 과잉 규제의 한 단면일 뿐이다. 건축, 유통 등 분야로 가면 부처들이 합동으로 나선 벌떼 규제들이 곳곳을 날아다닌다. 법령 외의 고시, 가이드라인 등의 이름으로도 기업들을 옥죄인다. 여기에 획일적 주 오십이 시간제, 탄력근로제 금지, 경직적 파견 도급제 등 고용시장의 규제들이 겹겹이 둘러치고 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백이십조 원 용인공장 건설이 삼 년째 제자리인 것도 규제 외에 달리 설명할 길이 없다. 규제는 공무원 숫자, 법령 증가에 비례해 늘어난다. 정부가 커질수록, 입법이 활발할수록 사업자들은 괴로울 수밖에 없다. 대통령직인수위원회는 새 정부 출범 전이라도 비상한 각오로 작은 정부에 대한 로드맵을 내놔야 할 것이다. 한덕수 총리 후보자도 본인이 공동위원장을 맡게 될 규제개혁위원회가 지난 이십사 년 동안 어떤 성과를 내놓았는지 파악할 필요가 있다. 규제개혁을 위한 아이디어들은 다 나와 있다. 규제 일몰제도 있고 트럼프 행정부의 one in two out제도 해볼 만하다. 관건은 확고한 의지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